네, 안녕하세요. 엉터리 미대생입니다. 아, 오늘 해볼 거는요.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요, 유희왕 팬텀 나이트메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또 이제 지엑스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 지엑스 하면 주다이, 주다이 하면 또 유벨 아니겠습니까? 이번 팩에서는 유벨의 신규 지원, 이제 유벨, 다스, 에비히, 리베, 베이터 외에 여러가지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이 팩 자체는 이제 에이지에프라는 서브컬처 행사에서 이제 선행 발매 후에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십이일에 정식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한번 개봉하러 바로 가시죠. 네, 팬텀 나이트메어 한 팩에 다섯 장이고요. 한 상자에 삼십 팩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도 한정 동봉이라고 해서 여기에는 이제 스페셜 팩도 한 팩 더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노리는 카드는 이제 당연히 유벨 신규 지원이고요. 이제 뭐 좀 특별한 게 나오면은 어, 코멘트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페셜 팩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한번 개봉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팩 개봉합니다. 네, 가이스 토치골렘입니다. 어, 이번에 유벨 신규 지원이고요. 어, 네, 요 카드 이제 자주 볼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비전 히어로 카드 변환이라고 하는데 카드 근데 이제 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비전 히어로 카드도 어, 나옵니다. 네, 환마의 소환신, 이번에 환마 신규 지원인데 제가 또 이제 환마 덱을 쓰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아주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네, 철기의 레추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레추라. 하여튼 이 카드 어, 효과를 보시면은 나쁘지 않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네, 세크리파이스 데몬 로터스라는 카드고요. 어, 이 카드도 역시 유벨 신규 지원으로 이번에 새로 나온 카드입니다. 네, 마스터 오브 햄. 귀여워서 한번 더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네, 그 세상 너머라는 카드고요. 어, 요 카드는 근데 이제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래도 이쁘니까 이렇게 한번 더 보여드립니다.
네, 순성 카드군입니다. 좀 이제 강한 카드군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순성, 어, 소스도 나옵니다. 네, 백 뮤테이션이라는 카드 나왔습니다. 어, 효과 자체는 이제 잘 쓰는 덱에서 쓸 것 같다라는 느낌인데, 어, 저는 잘 모르겠네요. 네, 순성한 위강이라는 카드고요. 또 이렇게 순성 카드군이 나와줬습니다. 네, 왕묘의 석벽이라고 하는 카드고요. 이게 이제 호루스 지원 카드군인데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네, 이터널 페이버릿이라는 카드고요. 이 카드 역시 유벨의 신규 지원 카드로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어, 보시면 이제 주다이와 유벨의 사랑을 어, 볼 수 있는 그런 카드인 것 같습니다. 네, 순성한 수호자 로우 가디언이라는 카드 나와줬습니다. 어, 이게 이제 순성 에이스 몬스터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울트라 레어로 나온 거 보니까 에이스 몬스터인 것 같죠? 네, 아로마 신규 지원 카드고요. 어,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네, 순성한 결계라는 카드고요. 어, 또 이렇게 순성 카드군이 나와줬습니다. 네, 마제스펙터 드라코라는 카드고요. 이렇게 시크릿 레어 사양으로 나와줬는데 어, 이쁜 것 같습니다. 네, 매추어 크로니클이라는 카드입니다. 이번에 유벨 신규 지원으로 나온 카드고요. 어, 이 카드 효과를 보시면은 이제 카운터 다섯 개를 이제 없애고 덱에서 초역압을 서치하는 효과인데 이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효과인지는 어, 모르겠습니다.
네, 또 다른 이제 순성 카드군인 순성의 용현성 사우라 비스라는 카드가 어, 나와줬습니다. 네, 나이트메어 페인이라는 카드 나와줬고요. 이제 이게 유벨 필살기 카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약간 청계 유린권 같은 느낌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어, 새로 신규 지원 나와줬습니다. 네, 다섯 팩 남았는데 유벨 구경도 못했습니다. 네, 알알 라이징 리벨리온 팔콘이라는 카드 어, 나와줬습니다. 얼티메이트 사양으로 이렇게 나와준 것 같은데 어, 되게 이쁘네요. 네, 스네이크 아이즈 포프루스라는 카드 나와줬습니다. 이게 이제 또 여망에서 잘 쓰는 카드인가요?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하여튼 요렇게 나와줬습니다. 네, 고블린 라이더 비케드 가본가라는 카드가 울트라 레어 사양으로 나와줬습니다. 네, 고블린 라이더 특공 다그라고 하는 카드가 어, 나와줬습니다. 아, 근데 지금 이게 고블린 다그가 중요한 게 아닌데. 네, 마지막 팩입니다.
오케이. 네, 스피릿 오브 유벨이라는 카드 어, 나와줬고요. 이렇게 마지막 팩에서 그래도 유벨 구경은 어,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한 통 다 까봤고요. 이제 다음 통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통, 어, 첫 팩입니다. 네, 스피릿 오브 유벨, 어, 한 장 이렇게 또 나와줬습니다. 네, 어둠의 수호신 다크 가디언이라는 카드입니다. 어, 보시면은 이제 미궁 형제 요즘에 마스터 듀얼에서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어, 카드인 것 같습니다. 네, 하염의 구희라는 카드가, 어, 나와줬습니다. 요것도 이제 염왕 쪽에서 잘 쓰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다섯 팩 남았는데, 어, 에비 뽑기 좀 어렵네요. 네, 호루스 신규 지원이 이제 호루스의 흑염신이라는 카드, 어, 새로 또 나와줬습니다. 네, 마지막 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요 팬텀 나이트메어, 어, 두 통 한번 개봉을 해봤는데 결국 이 에비히 실패를 해버렸습니다. 아, 이게 정말 아쉬운데 제가 딱 두 통이면은 어느 정도 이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좀 쉽지가 않았습니다. 하여튼 오늘 요 스페셜 팩 한번 개봉을 해보고 그 다음에 어떤 게 나왔는지 한번 나열을 해본 다음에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페셜 팩 한번 지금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통 결과입니다. 위에가 이제 ultra rare, 뭐 secret rare, ultimate rare 이렇게 올려놨고요. 밑에는 그냥 슈퍼 레어입니다. 보시면은 제가 뭐 순성 쪽이라던가 유벨은, 어, 추가 구매를 하면 될 것 같고, 뭐 나머지 알알이나 뭐 마제스터, 아로마는 아무래도 제가 안 쓰다 보니까 어떻게든, 어, 처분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망 쪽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문제는 이제 화토뿔이 많이 빡세죠. 어, 그래가지고 여망 쪽은 많이 고민이 됩니다. 어, 여튼 이렇게 제가 오늘 펜남의 개봉을 한번 해봤는데 혹시 뭐 나는 뭐 통깡할 계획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어, 참고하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하세요.